어, 저에게는 헬멧이 몇 개가 있는데요. 지금 헬멧을 보면 여러 개가 이렇게 어, 이 공간에서 굴러다니고 있습니다. 스윗 프로텍션이 팔고 있는 이 부키 엠티비에서 이걸 보내줬어요. 일단은 한번 써보라고 두 가지를 보내주셨는데, 어, 제가 직접 가서 구매를 하고 써볼 수 없기 때문에 어, 참 좋은 것이 뭐냐면, 어, 거기서 일단 내 머리에 맞는, 그리고 내 색상에 맞는 헬멧을 보내주고 그걸 써본 뒤에 다시, 어, 그곳으로 택배로 보내주는 그런 방식으로, 어, 구매를 하기로 했습니다. 참 친절하신 것 같아요, 부키님이. 어, 두 가지를 보내주셨는데 볼까요? 하나는, 음, 트레일블레이저, 색깔도 예쁜, 어, 터스캔이라는 그런 색상의 트레일블레이저 하나랑, 하나는, 어, 어, 뭐죠? 부시워커? 이게 새로 나온 거더라고요. 이게 이엠티비용으로 나온 거고, 훨씬 더 두껍고, 이게 이 두께가 두껍고 묵직한 느낌이 있고 더 많이 감싸주는 그런 헬멧이 이 부시워커라는 헬멧입니다. 그리고 트레일블레이저 헬멧이고, 박스 크기가 달라요. 이렇게 뒤에 위에서 보면 박스 크기의 차이가 있죠. 그리고 함께 뭐 이렇게 많이 동봉해 주셨는데 이게 뭐지? 어, 핫팩이구나. 핫팩도 같이 보내주셨습니다. 오늘은 이 두 가지를 제가 개봉해서 한번 써보고, 맞는 것은 구매하고 맞지 않는 것은 다시 돌려보내는, 어, 방법으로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. 어, 이제 트레일블레이저 착용을 한번 해볼까요? 트레일블레이저 스윗 프로텍션 버클 방식이 이 방식이었는데 한번 써보겠습니다. 최대한 넓히고, 음.
음, 머리는 편하네요. 어, 대체적으로 편한 것 같아요. 옆모습, 그 다음 뒷모습. 네, 어, 되게 편한 것 같아요. 음, 나쁘지 않아요. 어, 제가 옆장구가 약간 있는데 거기에 맞게 약간의, 어, 수정을 해주신 것 같아요. 밉도 잘 활용되고 최대한으로 이걸 했어도 쪼아 이게 잠궜는데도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어떤가요? 잘 맞는 것 같아요? 이번에는 부시워커, 부시워커 모델을 써보겠습니다. 부시워커 옆에 이렇게 로고가 있죠? 이쪽도 로고가 있고 앞모양 이렇게 생겼어요. 여기에 이 방식은 자석 방식이에요. 아까 전에도 보여드렸는데 자석 방식으로 이 버클을 채워줍니다. 그래서 한 손으로도 이렇게 충분히 채워지고 한 손으로도 이렇게 딱 분리가 되는. 자, 한번 써보겠습니다. 음, 약간 튜닝이 됐다고 하는데 이것도 잘 맞나요? 어떤 게 더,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까? 자, 옆모습, 뒷모습, 쪽, 오른쪽 측면, 이렇게 앞모습. 대체적으로 잘 맞는 것 같나요? 두 개 다, 어, 편하기는 더 둘 다 편한 것 같은데, 어, 편안함 정도는 둘 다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렇게 특별하게 차이는 없는 것 같고, 네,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제 뭘 살지는 둘 중에 한 가지만 살 건데, 뭘 살지는, 어, 고민을 해보고 다음 라이딩 때 둘 중에 하나는 쓰고 나갈 겁니다. 그때 한번 기대해 주세요.